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시리얼은 첵스가 맛있죠? 잘못 봤어. 문어님이 이상한 이것 봐! <laughs> 캠 부숴? 부셔? 부셔? 캠 부셔? 아, 레벨업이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이제 마셔도 되는 거야? 아이고. 안 돼! 아, 흘렸어. 그러게. 아, 왜 커피를, 아, 이거 드립커피를 왜 처먹겠다고 지랄을 해가지고 먹지도 못하는 거. 이 새끼 뭐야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너무 놀래서요. 에? 마지? 아리가또! <laughs> 좋은 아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Good morning. 늘 good morning. 안녕하세요.